신발에는 흙이 엄청 많이 묻어 있는 거예요. 몸에는 약간 쾌쾌한 자, 시체 냄새 아니면 동물들 냄새, 이거는 뭔가 이상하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강남구 논현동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용마장군 가운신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람 사는 문제는요, 거진 다 똑같을 것 같아요. 제일 많이 들어오시는 문제가 금전, 돈입니다. 언제쯤이면 돈 많이 벌 수 있어요? 올해는 뭐가 좋은가요? 안 그러면 올해는 뭐가 나쁜가요? 거의 공통적인 문제, 먹고 사는 의식주에 관해서 힘드신 분들도 사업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다 그런 이유인 것 같습니다. 뭐 많지는 않으신데요. 뭐 연예인분들, 정치인분들도 계시기도 해요. 큰 사업하시는 사업가분들도. 예. 예전에 저희 선조들은 다 한복을 입고 지내셨어요. 저희 무당들이 아직까지도 공존해 있고 살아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의 전통을 이어가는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저희 무당들이. 저희는 또 신령님들을 모시잖아요. 그 신령님들이 조상신도 계시고 하늘신도 계시고 여러분들이 계시는데, 조상신들이 거의 몸에 저희 몸주로 거의 뭐 이십사 시간 계시다 보니 옛날 습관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한복은 우리나라 전통 의상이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한복을 무슨 행사가 있을 때나 굿이 있거나 무슨 중요한 일이 있을 때는 항상 즐겨 입는 것 같습니다. 어, 당연히 하죠. 왜냐면은 저희는 신령님들이 몸에 실리지 않으시면 점사를 볼 수가 없고 굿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신내림 굿을 할 때는 신령님들이 오로지 제자의 몸에 잘 자리를 잡으셔서 편안하게 계셔라 하는 의식이 신내림 굿입니다. 신이 없는, 조상이 없는, 빙의가 안 되는 무당은 무당이라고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 맞습니다. 왜냐하면 악하고 좀 억울하게 죽었거나 세상에 원한이 많은 귀신들은 약간 악기라 그러죠. 악한 영향을 펼칠 수밖에 없는데, 조상신이라든지 조상에서 돌아가셔서 어, 혼이 나한테 온다든지 그러면 수호신으로 오실 수도 있거든요. 귀신이 있다라고 해서 나쁜 역할만 있는 것들은 아닙니다. <laughs> 네. <laughs> 저도 무당이지만 인간이지 않겠습니까? 그죠? 뭐 저의 영상을 보거나 그러시면 댓글도 많이, 그런 댓글이 굉장히 많고, 직접 오셔서 얼굴을 보러 오시겠다 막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요. 직접 오셔서 나는 만나보고 싶습니다라고 대시하는 분들도 당연히 계셨어요. 아, 그러진 않아요. 이제 어, 저희 무당들이 배우자가 많이 없는 경우도 많고 혼자이신 선생님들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저희는 이제 남자 여자가 결혼을 하면 서로가 이렇게 합심해서 같이 잘 살아가야 되는데 무당들의 제일 첫 번째는 신이에요. 내가 모시고 있는 신령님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신령님이 자다가도 아가 기도를 가자 그러면 새벽 세 시, 네 시에도 기도를 가야 되고 뭘 해라 그러면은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정을 이루게 되면 가정을 위해서 내 역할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역할을 순수하게 오로지 거기에 바칠 수가 없어요. 나의 주는 법당이고 신당이고 신령님이기 때문에. 그래서 만나지 못하는 게 아니라 만나다가 상대방이 좀 힘들어져서 같이 합심해서 살아가는 그게 안 되기 때문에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 무당 자체도 나는 오로지 신령님을 위해서 우리 신도들을 위해 살아야 되는데 옆에서 자꾸 다툼을 만들면 상대방을 좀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 거죠. 무조건 가정이 우선이 아니고 신이 우선입니다. 남편 자리, 아내 자리가 외롭고 좀 지칠 수 있어요. 좀 이기적이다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인간적으로 얘기를 하면. 하지 말아야 될 말도 솔직히 똑같아요. 내가 상대를 처음 봤는데 상대한테 욕하면 기분 좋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욕하시면 안 되겠죠. <laughs> 근데 이제 뭐가 있냐? 인생을 고민하고 상담하려고 들어오셨는데 본인이 생각했던 답을 가지고 그 답에 뭐 상대의 말을 끼워 넣기를 한다거나 퍼즐 맞추기를 하려는 경우, 만약에 백이 있으면 오십을 맞출 수도 있고 백을 맞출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 가지고 잣대를 가지고 이렇게 논하시거나 본인이 기분이 좀 안 좋다고 해서 너무 상대한테 무당한테 막대한다거나 이런 행동은 저희한테만이 아니라 모든 인간의 대인관계라는 게 그렇잖아요. 하시면 안 되고, 또한 신들은 저희 조상님들이 많단 말이에요. 손님이 왔을 때 무당한테 너무 무례하게 했어. 그래서 신이 화가 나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이 뭔가 나쁜 일이 일어난다는 게 아니라 신이 화가 나면 좀 무섭지 않으세요? 나하고 안 맞는 무당이건 간에 사람과 사람 간의 대화이기 때문에 높으신 분들이 계신 곳이기 때문에 더욱더 예의를 좀 지켜주셔라 하고 조금 제가 당부를 드리죠. 자꾸 울어요. <laughs> 울어요. 말만 하면 울어요. 어. 그냥 아무 말 안 했는데도 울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그런 줄 알았어요. 어, 그냥 한이 많고 그래가지고 어, 다독여주고 괜찮다고 해주고 해줬는데 일 년 내내 울어요. 사람이 <laughs> 달래주는 것도 한계가 있는데 계속 운다라고 생각하면 나도 옆에 있으면 기운이 빠지거든요. 사람이 좋은 얘기만 맨날 들어도 솔직히 힘들거든요. 근데 어, 힘든 얘기만 듣다 보면은 저도 굉장히 지치고 힘들 때가 있고, 어, 나는 이렇게 내 힘든 고통을 누구한테 얘기할까라고 생각할 때도 어, 있으실 것 같다고 생각을 하실 것도 같아, 모든 분들이. 근데 저희 같은 무당들은요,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열 팀 정도를 보거든요. 그러면 한 다섯 팀을 볼 때부터 지쳐요. 고도의 집중이에요. 신에 접신을 해가지고 점사를 내려주고 쉬는 시간이 거의 없이 바쁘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굿을하러 산에 가면 더 많이 바빠요. 더 집중을 많이 해야 되니까. 그런 행위들을 막 해야 돼서. 내가 왜 남의 고통들과 힘든 건 얘기해주고 나는 어디 가서 얘기할까 생각을 안 든다 그러면 거짓말인 것 같아요. 진짜 한 번쯤은 있거든요. 그러면은 저희는 뭐 한 달에 한 번이든 일주일에 한 번이든 무조건 산에 가는 이유가 그 이유입니다. 속세에서 묻은 때를 산에 가서 기도 발언하고 산에서 좋은 정기를 받고 그러고선 기도를 싹 하고 내려오잖아요. 그럼 다시 제로가 돼요. 어, 어떤 느낌이냐면 진짜 더러운데 막 땀 흘리고 막 이제 막 더럽혀서 집에 왔는데 진짜 따뜻한 온천수에 들어가가지고 스파 싹 하고 나오면 개운하잖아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어, 지역마다 있어요. 뭐 강원도 쪽엔 태백산, 충청도 쪽에는 계룡산, 전라도 경상도 쪽에는 지리산, 뭐 서울에는 삼각산, 북한산, 뭐, 뭐 설악산, 산 되게 많잖아요. 근데 제자들이 이제 타고난 산이 있어요. 그게 엄마 반, 아빠 반, 그다음에 내 거. 그래서 그걸 본향 본산이라 그러거든요. 아버지 고향에 있는 산, 어머니 고향에 있는 산, 뭐 내가 태어난 곳, 어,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곳에 가면은 어머니 반, 아버지 반이기 때문에 내, 내 살을 주시고 내 뼈를 주신 음, 본향이라 그러거든요. 그런 곳에 가서 기도를 하면 더 좋고, 또 때때맞이 손님들이 들어왔어요. 그럼 손님들을 빌어야 돼요. 그러면 손님들의 고향에 있는 산, 이런 데를 가서 빌어주면 효과가 더 있죠. 그래서 저희는 팔도 명산을 다 돌아다니는 겁니다. 바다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당연하죠. 쓰레기장 옆에 갈 수는 없잖아요. <laughs> 좋은 정기를 받아야 되는데. 그렇다고 공동묘지 옆에 갈 수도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서울 근교에서 이제 굿을 하는 장소라거나 안 그러면 저희가 무언가를 행위를 하는 곳은 다 맑은 곳이에요. 깨끗한 곳이고 정기가 흐르는 곳입니다. 인왕산이라든지 서울에서는 뭐 삼각산이라든지 북한산이라든지 그런 곳에 굿당이 다 자리를 하고 있고요. 방해를 받으면 안 되잖아요. 저희는 이제 굿을 할 때는 소리가 굉장히 크게 나요. 뭐 장구 소리, 북소리, 징소리, 그다음에 사람의 말소리 굉장히 크게 나기 때문에 뭐 주택이 있는 곳보다는 저희는 좀 산속에 어, 있는 곳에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제가 이제 하나 경험이 있는데 손님이 저를 테스트를 하러 오신 거예요. 어, 어저께 옷을 검은색을 입었는데 그 옷이 너한테는 안 어울리는 색이었어 라고 얘기를 하면 아닌데요? 아닌데요? 남자친구랑 헤어졌는데 아닌데요? 있는데요? 그러는 거예요. 점사를 보는데. <laughs> 그러면 기는 기고 아니면 아니고 틀린 거는 선생님 그건 아닌데요 라고 얘기하는 거는 당연히 있을 수 있지만 무조건 아닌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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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테스트를 하시는 분, 어, 화가 많이 나죠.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그런 경우는 솔직히 많이 있습니다. 왜냐면 점보로 오시는 분들 중에서는 진짜 먹고 살기 위해서 잘 살기 위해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 내가 하고 싶어하는 소원 성취를 이루고자 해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보다 좀 빠르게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이 세상을 다 가진 느낌이 들어요. 너무 행복해요. 그리고서는 제가 딱 그런 전화를 받거나 그런 문자를 받거나 선생님 뭐 이게 이루어졌습니다. 뭐 합격했습니다. 뭐 헤어진 남자친구가 재회했습니다. 뭐 금전에 문 열렸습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 말 한마디가 하늘을 다 얻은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그 어떤 것보다 제가 로또 받는 것보다 솔직히 저 더 행복한 것 같아요. 제 마음은. 그래서 그럴 때마다 아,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신령님 감사합니다. 그 말이 절로 나오거든요. 그듯이 제자들은 본인이 잘 됐을 때보다 나를 믿고 들어오는 신도들이 잘 되셨을 때 제일 큰 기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분 때문에 계기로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손님을 안 받고 자 전화점사를 돌리는데 들어오셨는데 약간 눈이 조금 이상하셨고 다리를 조금 저으셨어요. 근데 몸이 불편하신 분들도 당연히 법당에 당연히 오실 수 있어요. 근데 손에는 무슨 이상한 공구 가방 같은 거, 낡은 가방을 들고 계셨고 제가 너무나 생생하게 기억해요. 신발에는 흙이 엄청 많이 묻어있는 거예요. 꼭 산에서 굴르고 온 느낌 진짜. 그리고 몸에는 약간 쾌쾌한 진짜 시체 냄새 아니면 동물들 냄새, 안 그러면 이게 뭐가 안 씻어서 너무 오래된 그런 옷이어가지고 내는 이상한 묵구한 쾌쾌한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근데 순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털들이 한 털들이 바짝 서면서 소름이 진짜 전율, 소름과 전율이 계속 돋는 거예요. 이거는 뭔가 이상하다. 진짜. 이때까지 손님을 봐도 이런 경우가 없었는데 너무 이상하다. 그러고서 가방에 닫혀져 있었는데 가방이 제가 이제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지 않았지만 저희는 영으로 본다 그랬잖아요. 거기에 낫, 도끼, 망치, 이상한 칼 같은 거 뭐가 잔뜩 묻어있는 이상한 것들이 한가득 있었던 걸로 저는 예상을 해요. 그러고서는 법당에 들어오시는데 너무 무서워서 핸드폰을 그때 가지고, 저는 법당에 혼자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근처에 계신 신어머니한테 바로 전화를 했어요. 어머니, 이것 때문에 뭐가 고장났어요. 어머니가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다급하게 얘기를 한 거예요. 어머니가 오시는 동안에 점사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사람을 그냥 밖에다 세워둘 수는 없으니까 네, 들어오세요 하고 이제 앉아서 점사를 보는데 말씀도 없으시더니 갑자기 보살, 내가 어떨 것 같소? 이런 식으로 보살, 자꾸 보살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내가 건강은 어떨 것 같고, 뭐가 앞으로 어떻게 되고, 내 명이 어떻게 될 것 같고, 뭐 이런 걸 물어보세요. 근데 대답을 못 하겠는 거예요, 제가. 이제 지금은 좀 손님을 다룰 수 있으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센스 있게 얘기를 하겠는데 그 당시에는 진짜 얼었어요. 그래서 어버버 어버버 진짜 이런 식으로 어, 잘 모르겠는데요. 그러고서는 방울붓을 다시 흔들면은 또 무서운 게 보이는 거예요. 거기에 있는 뭐 도구들 막 이런 것들. 그리고 느낌에 동물을 죽였든 사람을 죽였든 뭘 꼭 죽인 사람 같은 느낌. 그게 막 강하게 너무 와서 무서운 거예요. 그리고 있는데 이제 더 이상 말 못 하겠어. 근데 그때 우리 신어머니가 오셔서 띵동 띵동 하고 벨을 누르시는 거예요. 그 신어머니를 들여 보내놓고 이제 한참을 얘기하다가 이제 그분이 어디 뭐 지방에서 오셨는데 어쩌고 저쩌고 말씀을 하시고 있다가 한 오 분도 안 되셔가지고 어, 잘 봤습니다 그러면서 가시더라고. 그때 진짜 난생 처음으로 사람이 너무나 무섭다라는 거를 그때 알았죠. 되게 좀 위험하다, 내가 위험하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우, 귀신보다 사람이 더 무섭습니다, 진짜. <laughs> 신을 받고 나서부터 몸이 안 아파서도 살 것 같고요. 그다음에 집안이 굉장히 편안해졌어요. 그러니까 그 편해졌다는 얘기는 뭐냐, 뭐 다투던 식구들이 다투지 않고 서로 막 뭐 이혼하고 사별하고 같은 한 공간에 살 수 없던 가족들이 저로 인해서 같이 살게 되고, 이런 사소한 것들, 소소한 것들이 많이 좋아지고 싸우는 일이 많이 없어지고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제가 이제는 다른 곳이, 내 자리가 아닌 곳이 아니라 내 자리에 와 있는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 내가 숨 쉬고 살아가는 것 같다. 진짜. 어. 그전에는 어떤 걸 하더라도 늘 마음이 공허하고 어, 허하고 무언가라도 불만이었는데 지금은 무당이 되고 나서는 전혀 그런 느낌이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내가 내 색깔에 맞는 옷을 입고 내가 있어야 될 곳에 있을 것 같으니까 너무나 행복하고, 또한 나로 인해서 힘들었던 사람들이 좋아지는 경우들을 저는 많이 봤거든요. 저희 신도들 그러다 보니까 그 일이 너무나 값진 거예요. 어. 그래서 저는 신령님의 제자가 되고 난 순간부터 단 한순간도 후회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이렇게 달려왔고, 그래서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마찬가지일 것 같고요. 어, 너무너무나 행복하게 예, 지금 잘 지내고 있습니다.